세무사님, 집에 거주하지 않아도 양도세를 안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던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세법에 상생임대주택 특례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내가 주택을 임대를 하는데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상생하는 방법으로 임대를 하면 일정한 혜택을 줄게 라는 제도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을 하시면 나중에 그 양도하실 때 그 주택에서 거주하셨어야지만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을 하셨지만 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를 해주겠다라는 제도가 바로 이 상생임대주택 특례입니다. 그 거주할 여건이 안 되시면서 똘똘한 한 채에 갭 투자를 하고 싶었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관심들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부동산 투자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꼭 시청해야 되는 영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굳이 이사 다니지 않아도 되고 세입자랑 좋은 관계만 유지해도 세금이 줄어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세입자분 입장에서는 주거 안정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상황이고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실제로 거주할 만한 형편이 되지 않는데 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매우 큰 혜택이 있는 거죠.
세무사님, 실제로 이 방법을 활용해서 절세를 한 사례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저희 고객 사례인데요. 이분께서는 지방의 공무원으로 계셨었고, 그리고 거기에서 정년 퇴임을 하셨습니다. 강남에 아파트를 한 채를 갖고 계셨는데요. 계속 지방에서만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계속 임대를 주는 이런 상황이셨어요. 그러다 보니 거기 아파트가 거주를 해야지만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었는데 거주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많이 걱정을 하셨죠. 본인은 계속 지방에서 계셨기 때문에 굳이 서울로 가서 살아야 되느냐라는 고민을 하고 계셨던 찰나에 이 상생임대주택 특례 제도가 생김으로써 이분 입장에서는 매우 기쁜 상황이 되신 거죠. 사 년 동안 한 세입자분한테 묵시적 갱신까지 포함해서 계속 임대를 주셨던 상황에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처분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셨는데, 비과세를 받으려면 거주를 해야만 했지만 거주를 단 하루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양도를 했는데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매우 큰 혜택을 받으셨죠.
아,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실제로 거주를 해야 되는데 거주하지 않아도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모든 주택들이 다 거주를 해야지만 비과세를 받는 건 아니에요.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는 이런 지역들을 주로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어 놓잖아요. 그런 지역은 실제로 거주하는 실수요 목적인 경우에만 비과세를 해주겠다라고 해서 취득할 때 조정대상 지역이면 거주를 반드시 하세요라는 제한이 생겼죠. 이제 강남 삼 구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 경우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강남 삼 구에 있는 아파트를 갖고 계셨지만 거주할 수 없는 이런 요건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시다가 상생임대주택 특례를 활용하셔서 비과세를 받는 이런 케이스가 되셨습니다.
세무사님, 이 제도 너무 좋은데 이 상생임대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신청해야 되고 어떤 조건이 있나요?
네, 몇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내가 주택을 취득한 이후에, 내 주택이 된 이후에 임대 계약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실제로 부동산 거래 실제 상황하고는 약간 좀, 음, 괴리가 있죠. 보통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기왕에 세입자를 끼고 투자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랬을 경우에 그 임대 계약은 어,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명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내가 세입자를 끼고 주택을 구매를 했다라고 했을 때는 그 계약은 여기서 말하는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일정한 임대 기간을 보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상생 임대 기간은 이 년을 반드시 보장을 해주셔야 되고, 임대료 인상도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요건이 있는데, 상생 임대 계약을 하는 기간이 이십육 년 말까지는 상생 임대 계약을 하시고 임대를 개시하셔야만 합니다.
이십육 년 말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요?
이게 영구적인 특례가 아니고 일정한 기간 동안에만 이런 특례를 드리겠습니다라는 한시적인 특례고요. 이십육 년 십이월 말까지 임대 계약을 하세요라고 계속 연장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십육 년 말로 끝날지 아니면 또 연장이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십육 년 말까지 상생 임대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상생임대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이 잘 안 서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상생임대주택은 요건이 생각보다 좀 까다롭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상생임대 요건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그 질의가 굉장히 많고, 국세청이나 기재부에서 내려온 판례도 정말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스스로 아, 나는 이 정도면 상생이지 라고 판단을 하셨다가 뜻하지 않게 불이익을 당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의 집을 양도하실 계획을 갖고 계시다면 정말 내가 상생임대 요건을 제대로 충족을 하고 있는 건지 사전에 검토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사전에 검토를 받으려고 하는데 지식이 없기 때문에 사전에 이 내용을 알 수 없는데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런 경우에는 양도세 전문인 오혜숙 세무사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저는 양도세 관련된 책도 출판을 했고요. 그리고 대외적으로 양도세 관련된 강의나 뭐 이런 부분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상생임대 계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임대료 인상을 오 퍼센트 이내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에 대한 오 퍼센트냐라는 부분, 즉 기준이 되는 계약이 필요하겠죠. 상생임대차 계약을 하기 직전에 했던 임대차 계약, 우리 세법에서는 직전 임대차 계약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직전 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에는 임대기간을 이 년을 보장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 년 육 개월 이상이면 직전 임대차 계약이 되고, 세입자를 끼고 주택을 취득을 했을 경우 이 세입자분이 남아있는 임대기간이 일 년 팔 개월이었다. 이 부분을 직전 임대차 계약으로 봐주는 건가요? 라고 엄청나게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국세청의 답변은 한결같습니다. 직전 임대차 계약이 아닙니다 라고 계속 답변을 주고 있어요.
세무사님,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지금 주택을 십억짜리를 전세 팔억을 끼고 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전세 기-, 임대 기간이 일 년 남았다라고 치죠. 일 년 후에 이 세입자분이 나 여기서 더 살래요 라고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일 년 육 개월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물론 이 년 체결하실 수도 있겠죠. 일 년 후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이 건이 직전 임대차 계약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그분하고 직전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하고 일 년 육 개월이 지난 후에 그분이 이 년 이상 더 추가로 계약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분이 나가시고 새로운 분이 다시 세입자로 들어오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새롭게 들어오시는 임차인 분께서는 이제부터 저는 그게 상생임대주택이 되는 거죠. 그분은 이 년 이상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분에 대한 임대료는 팔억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팔억 그대로 가시던가 올리더라도 팔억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이내로만 올리셔야 상생임대주택이 된다라는 부분인 거죠.
세무사님, 그러면 이전에 있었던 세입자분이 일 년 육 개월을 채우고 다시 재계약을 하면 이 부분도 상생임대주택에 해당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임차인 분께서는 계속 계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본인의 사정에 따라서 뭐 일 년 육 개월을 채우고 난 다음에 이사를 가셔도 관계없습니다. 새로운 임차인을 받아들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세무사님, 그럼 이런 좋은 제도에는 단점이 없을까요?
일단 요건이 조금 까다롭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이 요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정말 다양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판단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본인이 상생임대 계약을 했다라는 걸 입증을 하려면 무엇보다도 계약서가 중요하겠죠. 되도록이면 계약서를 반드시 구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묵시적 갱신으로 인해서 별다른 말씀이 없이 계약서 작성 없이 이렇게 갱신되는 경우도 실제로는 흔하죠. 그런 경우가 흔한데 가능하시면 묵시적 갱신에 해당이 되시더라도 계약서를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내가 지방에 있는데 그 계약서 하나 작성을 하려고 일부러 서울 가야 돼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실 수 있잖아요. 묵시적으로 계약이 어, 갱신됐다라는 걸 입증하실 수 있으면 되세요. 어쨌든 유선으로 통화를 하시든 카톡으로 남기시든 아니면 문자 메시지를 주고 받으시든 나중에 분쟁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라도 문서화되는 자료가 남아있는 게 좋겠죠. 최소한 전화상으로만 말씀하지는 마시고요. 문자나 카톡으로 우리 임대계약 이 년 더 연장하겠습니다. 임대료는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남기시고 임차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 네 알겠습니다. 라고 서로 답변을 주고받으신 거를 입증 자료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무적으로는 계약서를 작성하십시오 라고 권고해 드리지만 부득이하게 계약서를 작성하지 못하신 경우에 이런 부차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구비하십시오 라고 저희가 조언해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실무에서는 이 본인의 상황이 이렇게 딱 명확하지 않은 상황들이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분양권으로 취득한 주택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상생임대 조건이 맞느냐, 아니면 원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내지는 승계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언제부터 계약을 해야 내가 이 요건을 충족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 정말 실무에서는 다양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오혜숙 세무사를 찾아오시면 그런 모든 부분이 해결이 됩니다. 절세되는 금액이 클수록 더 자신이 있고요. 여러분의 어려움을 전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액수가 클수록 절세에 더 자신 있습니다. 저를 믿으시고 저를 찾아오시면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